아니, 아무리 먹고 사는 게 바빠도 그렇지. 우리가 최소 얼굴은 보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? 어? 그간 너무 소원했다는 거 니네 알아?
미친놈, 어? 엊그제 봤거든 우리.
그러니까 하루를 건너뛴다는 게 말이나 되냐 우리 사이에? 한잔해 이 자식들아.
주은이 얘기 듣고 부른 거 다 알아. 나 괜찮고 와이프라도 승진했으니까 다행이고. 다음에는 나도 승진할 거니까 위로 사절. 마음만 thank you. 오케이?
하여튼 눈치는 드럽게 빨라. 그 눈치로 승진을 했으면 팀장 딱지를 달아도 벌써 달았겠다.
아유, 아픈데 찌르냐? 찔러? 어? 왜 그래? 어? 야, 나도 지금 초긍정으로 버티고 있는데 우리 팀장님께서 웬 한숨을 쉬실까?
그러게. 아까부터 자식이 입 꾹 다물고 왜? 뭐 재수 씨랑 한판 했냐?
아,
야, 네가 잘못했네. 무조건 네가 잘못한 거야. 빌어. 가서 싹싹 빌어.
농담할 기분 아니고 우리 살짝 권태기인가 봐 요새. 뻑하면 소리를 지른다 와이프가. 아니 애들 때문에 집에서 치는 거 알지. 야 그래도 회식을 안 갈 순 없잖아.
그래서 네가 확 받아버렸구나. 간땡이가 벗네. 간땡이 벗어.
오죽하면 그랬겠냐? 아니 나도 눈치가 보여서 애들 옷을 개고 있었거든. 근데 갑자기 한숨을 푹 쉬더니 내가 개는 걸 다시 개더라고. 아니 진지가 이렇게 이렇게 개라고 얘기를 하든가 말하기도 싫다 이거지. 그래 말하기도 싫은가 보다 하고 있는데 이번엔 플라스틱 재활용에 왜 캔을 넣냐고 이 소리를 지르는데 야 어차피 분리수거 내가 하거든?
아우, 하여튼 분리수거 그거 아우 진짜.
그냥 다 짜증난다 이거지. 내가 숨만 쉬어도 싫은가 봐요 요새.
그러니까 숨을 왜 쉬어 와이프 앞에서.
네 마음 이해해. 어? 중호야, 내 말 잘 들어. 너 지금 이 시기 잘 극복해야 된다. 안 그러면 진짜 어려워져. 무조건, 무조건 와이프 입장에서 먼저 생각을 해. 무조건.
뭘?
너 와이프 이름 불러준 지 얼마나 됐어?
이름?
주부들은 주로 누구누구의 엄마 이렇게 불려주는데 그게 얼마나 싫겠냐? 어? 내 이름은 실종되고 누구의 엄마로 인생 끝나는 것 같고 예전처럼 그냥 뭐 예쁘게도 꾸미고 그리고 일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그러고 싶지만 그게 만만치 않거든. 그러니까 수시로 그냥 당연하게 그냥 우울해질 수밖에 없는 거야.
너 주부세요?
어떻게 그 여자 마음을 잘하냐?
알만 하니까 아는 거지 마. 그러니까 어쨌거나 와이프의 마음을 들여다보려고 노력해보란 말이야. 그러면 와이프도 너한테 말투부터 달라지게 돼 있다니까. 왜냐? 부부관계가 결국에는 상대적인 거거든.
아이고 부부 문제 전문가 납셨네. 얘 오늘 왜 이렇게 재수없냐?
근데 얘 말이 이상하게 설득력이 있다. 또, 뭐 또?
이건 실전 꿀팁인데 일일 일 칭찬하기. 하루에 한 번은 와이프를 칭찬해 주는 거야. 너 이렇게 살 좀 빠진 것 같은데? 응? 아, 머리 푸니까 와, 대학생 같은데? 아, 이렇게 반찬까지 잘하면 어쩌자는 거야. 아, 사랑스러운 널 어떡하면 좋니? 칭찬해 주는 거지.
아니, 그렇게까지 해야 돼?
그럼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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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